1번. 국가 권력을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으로 나누어 상호 견제와 균형을 꾀하는 삼권 분립 제도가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가 권력의 집중과 남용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2번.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국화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나라의 꽃으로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보통 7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이 피고 꽃이 활짝 핀 모양을 활용하여 대한민국 정부를 상징하는 국가 문장으로도 활용된 이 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무궁화입니다. 3번. 지역사회 내에서 일정한 시설과 전문 인력을 갖추고 지역사회의 인적, 문적 자원을 동원하여 지역사회 복지를 중심으로 한 종합적인 사회복지사업을 수행하는 사회복지시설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지역사회복지관입니다. 4번. 지하철이나 버스를 탔는데 노약자석이나 임신부석이 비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앉아도 될까요? 정답은 안 됩니다. 5번. 얼굴에 탈을 쓰고 춤을 추면서 하는 공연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탈춤입니다.
6번. 남한과 북한이 통일되기를 원합니까? 왜 통일되기를 원합니까? 정답은 남한과 북한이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같은 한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7번. 1953년 7월 27일 6.25 전쟁 이후 협정에 의해 새로 그어진 남, 북한의 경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휴전선입니다. 8번. 한국의 교육기간은 어떻게 됩니까? 정답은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입니다. 9번. 다른 사람에게 건물이나 부동산을 빌려주는 대가로 일정한 돈을 받은 것을 내용으로 하는 계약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임대차 계약입니다. 10번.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인 설날에 주로 먹으며 이것을 먹으면 나이를 한 살 먹는다고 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떡국입니다. 11번. 시부모는 며느리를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아이를 낳지 않았으면 며느리를 새아가라고 부릅니다. 아이를 낳은 며느리는 어머마라고 부릅니다.
12번. 겨울에 먹기 위해 늦가을과 초겨울 사이에 많은 양의 김치를 담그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김장입니다. 13번. 각 지역에서 공공질서를 지키고 경찰 행정을 맡아 하는 관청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경찰서입니다. 14번. 태어나서 60번째 맞이하는 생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환갑입니다. 15번. 계약 당사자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권리, 의무, 거래금액, 지급일자, 계약금, 임대차기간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여 분쟁을 예방할 수 있도록 집이나 사무실 등을 빌렸을 때 작성하는 계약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16번. 2018년 남북정상회담은 언제, 어디에서 개최되었습니까? 정상회담이 개최된 목적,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제1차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한반도 비핵화 실현을 검토하고 한국전쟁 종전 논의를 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17번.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에 필요한 최소한의 수준을 보장받는 권리로 근로권, 교육권, 환경권 등이 포함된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사회권입니다. 18번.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 통일신라시대 고구려를 계승하여 대조영이 신라에 건국한 나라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발해입니다. 19번. 푸른빛을 띠는 도자기로 고려의 대표적인 도자기는 무엇입니까?
1번. 태극기 사괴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하늘, 땅, 물, 불을 의미합니다. 2번. 나라를 상징하는 꽃을 국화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나라의 꽃으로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으며, 보통 7월에서 10월 사이에 꽃이 피고 꽃이 활짝 핀 모양을 활용하여 대한민국 정부를 상징하는 국가 문장으로도 활용된 이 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무궁화입니다. 3번. 정해진 퇴근 시간을 지나 저녁 먹고 밤늦게까지 근무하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야근입니다.
4번. 병원 중에서 목이나 귀, 코가 아프면 가는 병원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이비인후과입니다. 5번. 만 0세부터 만 5세까지 취학 전 아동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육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이행복카드입니다. 6번. 학교에 가는 대신에 집에서 부모 등을 통해 교육을 받는 재택교육을 무엇입니까? 정답은 홈스쿨링입니다. 7번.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교육부에서 매년 11월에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시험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8번. 조상의 묘에 차례를 지내며 찬 음식을 먹는 명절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식입니다. 9번. 정월 대보름에 먹는 음식으로 찹쌀, 자조, 붉은 팥, 찰수수, 검은콩 등 5가지 곡식을 넣어 지은 밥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오곡밥입니다.
10번. 우리나라 고유의 민속놀이 중 하나로 많은 사람이 두 편으로 나누어 자기 편 쪽으로 줄을 잡아당겨 승패를 겨루고 1900년부터 1920년까지 하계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이 운동 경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줄다리기입니다. 11번. 한국 전통놀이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윷놀이, 널뛰기, 제기차기, 연날리기 등입니다. 12번. 기원전 2333년 10월 3일에 단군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개천절입니다. 13번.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고 스승을 존경하는 사회적 풍토를 조성하고 교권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 정한 기념일로 매년 5월 15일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스승의 날입니다. 14번. 아기가 태어난 지 100일이 될 때 건강하게 자란 아이를 축하하기 위해 벌이는 잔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100일 잔치입니다. 15번. 보증금이 전세보다 적고 월세보다 많고 전세와 월세를 혼합한 거주 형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반전세입니다.
16번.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우리나라 전통무술로 유연한 동작으로 발을 위주로 사용하여 상대방을 제압하고 자기를 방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택견입니다. 17번. 소금에 절인 배추, 무 등의 채소에 고춧가루, 파, 마늘, 생강 등의 양념과 젓갈을 혼합하여 저온에서 발효시켜 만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김치입니다.